량 형님이 주신 곶감 말랭이를 가지고 고추장 무침을 하겠습니다. 곶감의 무게는 오백 그램입니다. 곶감 말랭이를 그릇에 담아 주었습니다. 이 그릇은 아까 감을 무쳤던 그릇을 재활용했습니다. 그럼 여기에 고추장을 넣어주겠습니다. 먼저 고추장을 듬뿍 두 숟가락 넣어줬고요. 물엿을 두 숟가락, 네 숟가락, 여섯 숟가락을 넣어주겠습니다. 참기름을 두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통깨도 두 숟가락 넣어주고요. 다진 마늘을 한 숟가락 넣어주겠습니다. 버무려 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감말랭이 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